예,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 아, 또 뭘 해볼까 하고 이제 막 유튜브를 막 뒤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뭐 양자 컴퓨터하고 막 이제 때리다 보니까 초전도체 쪽에 자꾸 헬륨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어 헬륨? 그래서 찾아보니까 헬륨이 안 나와. 헬륨이 합성이 안 돼요. 삼십 년 지나면 헬륨 끝. 근데 다 아시지만은 초전도 그 아이비엠이나 구글에서 하고 있는 시카모아 이런 저쪽은 상온 초전도체가 아니고 저기잖아요. 절대, 절대 용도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지금 영하 이백칠십삼 도 이쪽까지 낮추려면 헬륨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답, 그러니까 핵심은 헬륨이었던 거지. 헬륨을 질소로 계속 바꾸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직 그 기술이 개발이 안 됐어. 그러니까 다 모든 걸 세팅을 하고 온도를 낮추지 않으면은 이 그 뭐지 중첩 상태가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핵심, 핵심. 이 구조도 이 물론 이제 뭐 신호도 주고 뭐 해야 되니까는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장치들이 있긴 한데 이게 거대한 냉장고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헬륨, 헬륨빨이 있어야 되는 거지. 헬륨이 제대로 돼야 귀해요. 사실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 지금 헬륨을 사야 돼. 지금 헬륨이 귀해 지금. 초전도 방식은 뭐 영하 이백칠십오 도도 있고 뭐 영하 백팔십 도도 있고 뭐 다양한데 온도를 낮추면 그 저항이 영이 되는 거죠. 온도를 계속 낮춰봤어요. 이제 저항이 몇 도가 되냐 해서 뗐을 때 그, 그 절대 영도가 딱 들어가니까는 이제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니까 이제 그걸로 그 초전도 양자 컴퓨터를 이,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빨리 질소로 지금 이거 빨리 개발을 해야 돼요. 지금 삼십 년 지나면 잘하면 이게 엠알아이도 못 찍을 판이야 지금. 헬륨이 엄청 중요한 거야 지금. 헬륨을 지금 만들어야 돼. 우리가 헬륨을 대체할 수 있는 거를 빨리 만들지 않으면은 초전도 그 양자 컴퓨터는 박살날 가능성이 높다. 그에 비해서 이온 트랩 방식은 진공, 근데 사실 뭐 진공만 유지하는 건 아니고 뭐 레이저 쪽에서도 그렇고 뭐 다양하게 또 제반이 있어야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상온 초전도체 마냥 이렇게 온도의 영향은 덜 받기 때문에 진공 상태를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시간이 그러면은 백 년 걸린다 이러면은 양자 그 아이온큐 훨씬 유리한 거죠. 그 초전도체는 지금 막말로 지금 삼십 년 지나면 지금 시한부 인생이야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 그 전까지 빨리 지금 결판을 내야 돼. 그리고 과학자들이 약간 저도 마찬가지지만 강박이 있어요. 어, 몇 시까지 뭐 세 시까지, 세 시까지 완료해야 돼. 이거 지금 뭐 세 시까지 완료해서 제출해야 돼.
거기에 항상 시간이 정해지면 잘 못해. 이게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은 그냥 여유 있게 가면 되는데 어 뭐 몇 시까지 해가지고 빨리 저희 출근해야 됩니다. 뭐 퇴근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그 보채잖아요. 화내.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보니까 양자 컴퓨터 쪽에서도 초전도체 출신들이 많아요. 아이비엠이나 구글 이렇게 쭉 유튜브를 봐도 그, 그 설명하는 분들이 보면은 아, 이거 초전도체 쪽이냐, 뭐 이온 트랩 쪽이냐, 아니면 무슨 어떤 쪽이냐를 잘 이렇게 판가름을 해보면은 그 초전도체 쪽에 있는 그, 그, 그래야지 절대 온도를 만들어야지 저항이 영이니까 그 중첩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가지고 그쪽 출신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이온 트랩 딱 나오니까 어, 이거 신기술 같은 그런 상황이 됐던 것 같은데 여러 방식 중에서 어떤 게 치고 나갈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뭐 비행기 그 라이트 형제가 만들었는데 지금은 뭐 제트 비행기 나가, 날아다니듯이 어떤 방식으로 이게 될지, 뭐 헬리콥터가 나올지 무슨 비행기가 나올지 뭐 혼합해서 쓸지 뭐 수륙 양용이 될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온 트랩은 조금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것 같고 헬륨은 쓰다 보면 그냥 우주로 날아간다더라고요. 그럼 땡이에요. 그냥 진짜 지금 <laughs> 헬륨을 지금 어떻게 지금 아껴 쓰든지 해야지 이거 뭐 한정된 자원 속에서 어떻게 하여튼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상온 초전도체가 엄청나게 이게 이슈가 됐던 게 이거 지금 헬륨 해결 못 했거든. 그러니까 빨리 해결을 봐야 돼. 빨리 해결을 봐야 됩니다. 이상입니다.